그냥 조종석을 없애버리고 그냥 무인 드론 존나 크기를 이렇게 좀 크게 키워서 약간 그냥 보내놓고서는 자동 회수 기능도 있잖아요, 요즘에 드론에. 거기까지 가면 군사기밀이야? 에? 왜? 아니 이건 그냥 내 상상인데 무슨 군사기밀이야. 미친놈들 안 돼. 아, 여기 또 쿠폰 숨어있네. 아, 이거 왜 이렇게 복사할 때 잘못 복사했나봐. 아이, 또 있네 여기. 에이, 오늘은 이만큼만 지워야겠다. 생각나면 지워야지. 조금씩 조금씩 지워야지. 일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. 원래 집안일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딱 내가 뭔가 싱크대를 주변을 가면 싱크대 주변에 있는 쓰레기 하나 버리고, 침대 근처 가면 침대 근처에 있는 쓰레기 하나 버리고, 책상에 오면 책상에 있는 쓰레기 하나 버리고, 하나하나 깨작깨작해. <laughs> 움직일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치워야 돼. 한 번에 하는 거 힘들어. 겸사겸사 해야 돼. 겸사겸사. 나 외출하면 커피 먹으러 나갈 때 쓰레기 봉지 버리고. 난 진짜 싫은 게 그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그 쓰레기 봉지 꽉 차가지고 그거 내려가서 버리고 오는 게 난 진짜 제일 힘들어. 제일 귀찮아. 음식물 쓰레기만 버리러 내려갔다 오는 거 진짜 힘들어. 아니 그렇게 하면 자주 치우는데 집은 깨끗해진 적이 없다고요? 맞아요. 사실 지금 제 책상도 별로 깨끗하지 않습니다. 저번에 주유소 갔는데 내가 두 눈으로 그걸 봤다. 기름 넣고 있는데 앞에 와있던 차가 기름 다 넣더니 문을 딱 열어. 그래서 뭐하지? 안 가고 뭐해? 이랬는데 차에서 쓰레기통을 꺼내가지고 막 주유소에서 버리더라니까. 와, 진짜 주변에 쓰레기통을 차에 두는 사람이 있구나 했어. 영수증 같은 건 버린 적 있는데 쓰레기통이 있구나. 그 내 방송에도 차에 쓰레기통 둔다는 사람 꽤 있더라고. 근데 이해가 돼. 차에서 뭐 일을 많이 하거나 차에 있는 시간이 긴 사람들이면 쓰레기를 버릴 공간이 있는 게 낫긴 하지. 아니 지금은 이해하기로 했어. 마음이 좀 넓어져가지고. 근데 이제 뭐 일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평범한 운전자가 쓰레기통을 집에 그 차에다가 둔다? 그거는 아직도 이해 못 하겠네요. 뭐 애기가 있다거나 뭐 그런 거 아니고서야. 제 친구는 차에 쓰레기통이 있는데 습관적으로 빈 페트병을 뒷좌석에 던지더라고요. 진짜 제일 씹 극혐하는 부류가 뒷좌석에다 쓰레기 버리는 건데. 아니 근데 진짜 그거 바퀴벌레 생겨. 차에. 실내에 바퀴벌레 생기면 어떡할라 그래 그거. 진짜요라니. 그 완벽한 밀폐 공간이 아니잖아요. 차가 아내가. 그러면 하루 종일 밖에다가 세워놓는데, 밖에 세워져 있는데 벌레가 그 단내 맞고서는 실내로 들어올 수도 있잖아. 차 안으로. 차가 뭐 완벽하게 밀폐되는 게 아니잖아. 맞아. 그래서 원래 택배 박스도 집 안으로 들이는 게 아니라 그냥 현관에서 다 개봉해가지고 박스도 바로 버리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 박스 안에 막 솔직히 나는 바퀴벌레까지는 본 적이 없거든? 근데 거미는 존내 많이 봤어. 그 약간 실거미 알지? 거미는 진짜 심심찮게 보이더라고. 그 왜 되게 얇은 거미 있잖아. 두꺼운 거 말고 왜 얇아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는 그 거미 있잖아.
실거민 애교야? 애교가 좀 징그럽네. 아니 나 아까 진짜 차 타려다가 깜짝 놀란 게 뭔지 암? 내가 뒷자리를 잘 안 쓰잖아요. 그래서 아까 무심코 이제 뒤에 딱 그 손을 집어넣고 딱 당겼는데 손에 뭐가 걸리는 거야. 그래서 뭐야 하고 딱 떼가지고 봤는데 벌레였어. 그 손 넣는 곳에 들어가 있었음. <laughs> 너네 이제 앞으로 차 탈 때마다 거기 손 넣는 거 존나 신경 쓰일걸? 기망세 우리에게 지식의 저주를 뿌렸어.
You still haven't given us clearance for launch.
아이로봇이야 분노의 질주야. 뭐야 도대체. 아니 나 진짜 근데 문득 궁금한 게 있는데 현실에서 헬리콥터를 날리는 거가 이 방식이 더 좋으면 이 방식으로 만들면 되잖아 애초에. 왜 굳이 프로펠러 하나만 달아가지고. 이게 유지보수가 힘들어서. 아 그렇구나.
대형 드론으로 가면 무게당 출력을 올리고 구조도 더 강해야 해서 별로래요.
야, 나는 이제 그럼 궁금한 게 그러면은 헬기가 효율성 갑인 구조체잖아. 그러면 드론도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든지 간에 둘 중에 더 좋은 게 있으면 그걸 따라가야지 왜 얘는 이렇게 가고 헬기는 그렇게 가냐 이거지.
일단 헬리콥터는 하나의 메인 로터를 통해 양력이랑 조향을 컨트롤하는데 그걸 저런 드론에 쑤셔 넣으면 어휴.
<laughs> 그래도 그냥 미친 척하고 만들면.
헬기도 복잡한 게 프로펠러 한 개짜리는 그 돌리는 방향으로 헬기 본체가 슬슬 돌아가서 꼬리에 그걸 조절하는 프로펠러가 달리고 그걸 해결하려고 두 개 달면 똑같이 돌아야 함 오차 없이.
오히려 헬기가 이제 프로펠러가 하나로 하는 거라서 더 복잡해요. 사람이 직접 조종하는 건 모터가 많을수록 불리해요. 신기하네. 결국에는 근데 조종사라는 게 지금 필요한 거니까 헬기는? 그지? 이게 뭐 바람의 영향도 받고 이러니까 조종석을 없애버리고 그냥 무인 드론 존나 크기를 이렇게 좀 크게 키워서 약간 <laughs> 그냥 보내놓고서는 자동 회수 기능도 있잖아 요즘에 드론에. 거기까지 가면 군사기밀이야? 에? 왜? 아니 이건 그냥 내 상상인데 무슨 군사기밀이야. 씨발 미친놈들 안 돼. 미친놈 상상력까지 무슨 내가 뭐 보고 만든 것도 아니고. 아니 뭐가 간첩이라는 거야. 아바이가 지켜보신다고요? 아니 뭔가 존나 효율적이지가 않아. 애초에 이 그 일반 헬기 프로펠러 하나짜리는 무인 조종 자체도 안 될 거 아니야. 왜냐면 이거 그때그때 바람 많이 불면 아, 안 될 거 같아. 이거 아예 안 돼. 다 갖다 버려. 어허, 현재 제어 소프트웨어 <laughs> 기술력을 무시하신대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취소 취소. 무신 안 합니다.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. 아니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진짜 개소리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. 이게 이제 드론이면 이게 정면으로 봤을 때 모습이야. 그럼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 소프트웨어의 무슨 거시기로 해가지고 요 모양으로 만들어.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로터를 돌려서 이 모양으로 만들어. 이러고 날아가면 되잖아. 세로로 세웠어. 얇은데 이렇게 지나가면 되잖아. 그러니까 이걸 지금 이 모양인 거지. 그러니까 이제 그 사이를 지나갈 때만 말이야. 그리고 이제 다시 그 사이가 다 지나가고 나면 다시 이 모양으로 돌아온다 이 말이죠. 그치 그치. 이 꼬다리가 이제 방향이 바뀐다 이 말이지. 프로펠러 위치가 변할 때 그 불안정한 걸 못 잡을 것 같은데요. 아까 무슨 뭐 소프트웨어의 위대한 거시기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소리 하지 않았습니까? 해줘. 안 될 건 없는데 이게 이제 자원 낭비야. 그러니까 이럴 바에는 그냥 애초부터 저 모양으로 나는 헬기를 만들면 되고, 그렇다 보니까 지금 헬기의 모양이 최적화다. 그냥 약간 이제 뭐 내가 얘기했지만 중간부터는 개소리가 많이 포함돼 있었고, 내가 진짜 궁금한 건 그냥 그거였음. 왜 굳이 프로펠러 하나로 고생을 하나. 헬기는 프로펠러 아니라고! 그럼 뭔데? 뭐냐고 그럼 개새끼야 뭐냐고 그럼. 왜 안 그래 소리 질러서 놀랬어? 왜 와서 말려 왜. 허벅지 잡지마. V44라는 컨셉기도 있어요? <laughs> 근데 그냥 대충 봤는데도 술이 개빡세 보이긴 한다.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를 한 대 만들 바에는 뭐 치누크 같은 거 세 대 만든다 이거지? 대충 이해가 됐어요.
정비병 1번 3번 로터에 기름 칠라고 2번 4번은 정비만 해봐. 잘 봐. 1번 2번 3번 4번 다들 정비 순서랑 자재 번호가 달라. 이거 다 외워.
아, 죄송해요.
2000.
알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하, 갑자기 확 이해되네. 4-B 어딨어? 이랬는데, 에? 오른쪽 날개에 썼는데요? 병신아, 그거 오른쪽 날개 아니야. 다시 떼와 이러면. <laughs> 이해가 확 되네.